야, 그럼 W도 있어야지.
<laughs> 그냥 장난으로 해본 거야. 대호는 지금 신났어. 우리랑 가재도 간다고.
재미있을 것 같아. 부모님하고 떨어지는 건 좀 걱정되지만.
처음이야?
응. 너는?
나 지금 세모형네 살잖아.
리모 아저씨네서 잠깐만 지낼래?
네?
엄마가 아저씨한테 잘 말해놨으니까 걱정 말고 며칠 안 걸릴 거야.
아빠도 며칠 안 걸릴 거라 그랬잖아요.
엄마가 올 때는 꼭 아빠하고 같이 올게.
어떻게 혼자 지내라고 하니?
아빠.
너도 아빠랑 떨어져 있을 때 힘들었잖아.
아빠.
아유, 웬걸. 이렇게 많이 주세요?
힘드시겠지만 잘 좀 부탁드려요. 한수도 인사해야지.
안녕하세요. 잘 부탁드립니다.
그래, 그래. 우리 같이 재미있게 지내자.
<laughs> 내가 더 경험이 많군. 하하하.
난 1학년 때 우리 형하고 둘이서만 산 적 있다. 예! <laughs> Yes, power smash! 투아! 소닉 스텔스 슉슉!
은달이 너 지치지도 않냐?
내가 왜 지쳐? 기분 짱인데.
또봇 보더니 완전 신났구나.
형, 우리 전에처럼 또 또봇 모형 만들어볼까? 이번에는 에볼루션으로.
야, 이 형은.
야. 형은 우리한테 잘해주기만 했는데.
뭐야? 좋다. 그렇게 내용이 형이 좋으면 내용이하고 살아라. 갑자기 새 녀석이나 신세를 지다니.
<laughs> 괜찮아요.
이렇게 좋은 형이 있으니 든든한데? 김치랑 줄 테니까 애들이랑 같이 먹어라. 내가 줬다고는 하지 말고.
하, 이 냄새가 징하게. <clears throat> 잘 먹겠습니다.
내용이는 부모님이 안 계시니?
계시긴 하지만 전 이젠 돌아갈 수 없어요. 그러기엔 너무 늦었어요.
그렇지 않아. 부모와 자식이 만나는데 너무 늦은 시간이란 건 없단다.
괜찮다면 나중에 우리 함께 내용이 부모님도 찾아가 볼까?
아니요. 삼계탕 잘 먹을게요.
우와, 삼계탕이다. 이거 웬 거야? 야, 냄새 좋고. 역시 내용이 형이라니까. 이거 우리 아빠가 주셨어?
응.
나 안 먹어.
그러지 말고 먹어라. 너네 안 먹을까봐 나한텐 아빠가 만드신 거라고 말하지 말라고까지 부탁하셨단 말이야.
신경 안 쓰실 줄 알았는데. 흥, 이런 거 보내봤자. 뭐 하나도 감동 안 해.
<laughs> 아빠.
쇼를 한다. 야, 뭘 우냐? 그냥 돌아가면 될걸.
여기도 산다고 벌써 말해버렸잖아. 너무 늦었다고.
괜찮아. 부모님께 가는데 늦은 게 어딨냐. 박사님은 분명 야단 안 치고 받아주실 거야.
형은?
내 걱정은 하지 마. 계속 혼자 있었는데 뭐. 그러니까 오늘 저녁엔 집에 가라.
대원아, 걱정 마. 좋은 경험이 될 거야.
<laughs> 오늘은 합체 해볼 수 있을까?
기다리는 동안 게임할래? 응, 좋아.
대원! 시간도 늦었는데 게임하기 전에 부모님께 전화부터 하는 게 어때? 라고나 할까?
아니야, 괜찮아.
아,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.
친구들하고 노는 게 얼마나 신나겠어. 그래도 전화는 해야 하는데. 어머!
너무 엉망인데? 요즘 잠도 늦게 자는 것 같고. 그러다가 건강이라도 나빠지면 어쩌려고. 응? 아, 차 박사님.
응?
아, 예, 예. 아이고, 대원이한테 전화하라고 했는데 이 녀석이. <laughs> 그럼 기기사를 보내겠습니다.
저 내일 가도 되는데.
기기사님이 오셨잖니. 갔다가 또 와. 합체 작업도 내일이면 거의 다 되어 있을 거다. 안녕히 가세요.